はい、皆さんこんにちは。와카메센세です. JLPT 공부 참 쉽지 않죠? 단기간에 합격할 수 있는 비법을 많이 물어보십니다. 어떤 말을 해드려야 할까요? 이 영상을 찍기 위해 정말 고민을 많이 하였습니다. 6대4 법칙을 아는가? 여기서 말하는 6은 무엇이고 4는 무엇일까요? 그건 바로바로 6은 어학 실력, 4는 시험에 합격하기 위한 스킬. 그러니까 6 정도의 실력이 있으면 나머지는 시험에 어떤 유형이 나오고 어떤 단어와 문장에 익숙해야 할지 등의 스킬을 익히면 합격으로 갈 수 있다는 나름의 법칙입니다. 실력이 안 되는 사람은 아무리 4의 스킬을 익힌다고 한들 절대 합격할 수가 없다는 뜻입니다. 저는 3개월 만에 합격했어요. 1개월 만에 합격했어요. 이런 이야기 많이 들어보셨죠? 이들은 N3, N2 정도의 실력은 이미 갖추고 있었고 단기간에 시험의 유형 등을 파악하여 그 스킬로 가볍게 합격한 것입니다. 그러니까 단기간에 합격할 수 있는 비결은 실력이 갖춰져 있으면 가능하다는 것이에요. 실력이 갖춰져 있지 않은 우리는 어떻게 하죠? N1 자격증이 필요하다고 바로 N1 수업을 듣고 N1 준비를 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럼 인생 망칩니다. 높은 급수를 고집하는 것이 아니라 도달 가능한 급수에 도전해야 합니다. 높은 급수 따고 싶은 여러분의 마음 충분히 이해합니다. N5보다는 N2가 멋져 보이고 N1이면 와 주변에서 감탄을 해줄 것 같고 무조건 높은 급수를 도전해야겠다고 생각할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자신의 레벨을 고려하지 않은 목표 설정은 일본어 자체를 결국 포기하게 만들고 시간 낭비, 돈 낭비를 하게 만듭니다. 이건 마치 초등학생이 대학생 수업을 듣는 것과 같아요. 전혀 도움이 되지 않고 당연 불합격입니다. 도달 가능한 레벨? 일본어 능력시험 사이트에서 급수별로 문제를 다운로드 받아 직접 풀어볼 수가 있어요. 여기서 자신의 레벨을 파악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 정도면 합격할 수 있겠다, 이 정도면 공부할 수 있겠다의 레벨을 선택해서 공부해야지 무조건 높은 급수만 공부한다면 절대 단기간에 합격할 수 없습니다.
가장 좋은 문제집은 기출문제, 공식문제. 기출문제를 풀어보면 이런 유형의 문제가 나오구나, 아, 이런 식으로 공부하면 되겠다는 감이 잡힙니다. 기출문제를 어디서 구하냐고요? 방금 제가 말씀드렸던 일본어 능력시험 공식 문제집, 이것이 바로 기출문제입니다. 풀어보시고 외워보시면서 꼼꼼히 공부하셔야 합니다. 해설도 없고 온통 일본어라 도저히 못하겠다고요? 걱정 마세요. 와카메센세가 하나하나 친절히 설명하여 영상으로 만들어 올려놓았습니다. 와카메센세의 유튜브 채널에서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것저것 많이 보기보다는 하나만 여러 번 보자. 일본어 능력시험 준비를 하고자 마음먹고 온갖 책을 사고 인터넷 강의를 신청하고 난리가 났을 겁니다. 이것저것 다양한 것을 들어보고 외워보고 정신을 못 차리고 있을 겁니다. 책도 강의도 모두 하나면 충분합니다. 이 책 저 책 다양하게 막 보기보다는 한 권의 책을 여러 번 봐서 달달 외우고 하나의 인강을 끝까지 보고 또 반복하면서 그 내용을 달달 외우는 것이 효과적입니다. 매번 새로운 것을 보기보다는 했던 내용을 복습하는 것이 더 효율이 좋고 자신의 것으로 만들기도 쉽습니다. 이것저것 새로운 것만 기웃거리면 머리에 과부하만 오고 얻어가는 것은 결국 아무것도 없습니다. 일본어 능력시험 책도 한 권으로 되어 있는 것이면 충분하고 일본어 능력시험 강의도 이 강사 저 강사 다양하게 듣기보다는 한 사람의 강의에 집중하여 그 사람의 것이 다 소화되면 다른 강사로 넘어갈 것을 추천드립니다. 외워야 할 범위가 너무 많고 그것을 단기간에 머릿속에 넣어야 하기 때문에 복습이 무엇보다 중요합니다. 복습은 선택이 아니라 필수다. 능력시험 공부에서 복습은 선택이 아닙니다. 한번 보고 덮으면 큰일 납니다. 꼭 다시 봐야 합니다. 한 번만 보고 다 외웠다고 말하는 사람은 결국 시험 당일에 이것인가 저것인가 봤는데 반드시 후회하게 됩니다. 꼭 시험 마지막까지 복습을 하면서 외우고 또 외우며 달달 해야 합니다.
머리에 쑤셔 넣어라. 외우고 또 외워야 합니다. 책임 없는 말 같지만 암기밖에는 답이 없습니다. 외우고 또 외우면서 자신의 실력을 올려야 합니다. 머리에서 흘러내려도 보고 또 보면서 꾸준히 외워야 합니다. 오늘 봤던 내용 일주일 뒤 새로울 수 있습니다. 그럼 한 달 뒤 또 외우고 두 달 뒤 또 외우고 계속 반복만이 살 길입니다. 외우고 또 외우면 안 될 일이 없습니다. 도달 가능한 수준에 있는 급수의 내용을 외우고 또 외웁니다. 도달 가능한 자신의 수준에 맞는 레벨의 급수를 정한다. 이것저것 많이 보기보다는 하나만 여러 번 본다. 외우고 또 외우며 무조건 반복한다. 여러분의 일본어 능력시험 공부를 그리고 합격을 진심으로 응원합니다. はい、皆さん、今日も本当にありがとうございました。また会いましょう。